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월 이십칠일이네요. 오늘도 시장이 좀 반등하는 듯 하더니 꼬꾸라져 버렸습니다. 특히 코스닥이 상당히 크게 예, 꼬꾸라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오늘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넘게, 장중은 삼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이제 기자회견을 좀 했죠. 그래서 필요하다면 국경을 봉쇄할 수도 있고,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한국처럼 그렇게 방치했다가 문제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서 한국을 비꼬기도 했습니다. 자, 뭐 결과로는 맞는 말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하루에 삼백삼십 명 이렇게, 어, 발생이 됐으니 참으로 슬프고 우리의, 에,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지역 축제가 이제 봄이 되면 겨울 내내도 지금 강원도를 비롯해서 그쪽 지역의 축제들, 지역 축제들이 열리지 못하고 열렸어도 안 가는 그런 부분들, 그렇지 않아도 겨울에 춥지가 않아서 문제였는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봄에 참 많은 축제들이 있잖아요. 크게 보면은 저기 벚꽃 관련된 축제들, 어, 할 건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하지 못할 상황인 것 같아요. 우리의 아름다운 낭만 하나가 또 사라질 수 있는 누군가에게는, 어, 참 참으로 슬픈 그런, 음, 봄날이 맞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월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이번 주 지나면 이제 삼월인데, 어, 삼월인데, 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며칠 전부터 약간 욕심을 그 부렸던 거, 그래서, 어, 이십오일 날 참으로 좀 뭔가 아쉬워했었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어쩔 수 없이 풋을 팔면서 되게 기운 빠져 있었거든요. 그게 이천이십오, 이천오십까지는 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강하게 그 반등하려는 기운이 있어서 그 풋을 많이 팔았었어요. 그리고 어제로 해서 풋을, 음, 상당 부분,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 정도를, 어, 풋을 다 정리를 한 셈이라서 뭐 오늘, 어, 뭐 넘어와서 마이너스 부분이 돼서 풋이 올라간 것에 대해서는 아주 재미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 한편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남들은 이 정도 떨어지는 동안 아주 폭삭 주저앉고 계좌가 박살나거나 오늘도 상당히 슬퍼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어쨌든 우리는 이 하락을 대비해서 지금, 어, 어쨌든 원금 대비해서 다섯 배에서, 예, 여덟 배까지 지금 수익을 챙겼으니 뭐 더 떨어지는 부분들을 못 먹는다고 아쉬워할 게 아니라 뭐 일단은 뭐 단타나 이런 부분들로는, 어, 채워가긴 합니다만 지금까지도 일단 잘했다. 그리고, 음, 여기에 원래 가장 끝자락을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예. 왜 우리 저 소라나 고동 같은 것도 이렇게 앞부분에 맛있는 살만 먹지 그 뒤에 있는 똥까지 굳이 굳이 그 맨 끝에 쓴맛까지 올라오는 그런 어, 다 먹을 필요 없잖아요. 그죠? 어, 그런 것도 하나의 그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굳이 위안을 <laughs> 좀 위안을 삼자면. 예. 자, 일단 미국이 그 어제 반등에는 좀 실패를 한 셈이에요. 예, 지금 이제 나스닥뿐만 아니라 어, 그렇죠. 끝까지 뭐 잘못 먹으면 또 배탈 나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로. 어제 반등을 강하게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장중 반등으로 끝나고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어쨌든 오늘 우리 시장에도 뭔가가 갈듯 말듯 갈듯 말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런 하루가 어, 됐고, 그리고 지금 음, 보시다시피 나스닥 선물이 일봉입니다. 일봉인데 현재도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대의 하락. 그러니까 어제, 어, 저점을 깨고 있는 형, 현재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만 본다면 오늘 밤 또 미국이 떨어질 건가? 근데 지난, 음, 이십오일 날은 미국 그 나스닥 선물이 또 이랬다가 반등을 해버렸었거든요. 그래서, 어, 모든 거를 지금 현재 다 믿을 수는 없는데 우선은 좀 긴장의 끈은 아직은 갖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 우리나라 오늘 금통위가 열렸는데 금리는 일단 동결이 됐죠. 일부 시각에서는 금리를 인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이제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가 되고 경기적으로 여러 가지로 어려울 것인데 뭐 등등등등의 얘기가 있습니다만, 일단은 추경에 대한 기대감들을 지금은 더 갖고 가는 부분들이고, 추경을 하기 전에 무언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채권 쪽 어, 부분들에서, 예, 어쨌든, 어, 뭔가가 물량 이동들이, 예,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는 그렇습니다만, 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추경 부분들이 진행이 될 것이고, 뭐 그 이후에 금리는 이제 인하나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미국에서 이제 다가오는 그런, 어, 연준에서의 그 금리 부분이 아마 한 이, 이번 다가오는 에프오엠씨 말고 혹은 그 다음번 정도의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어, 미국 경기도 실질적으로 좀 심각한 상황을 좀 맞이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전염병이기 때문에 마비가 돼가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저기 그런 실물 경기가. 혹자는 그래요. 이게 실물 경기와, 어? 금융 시장과는 좀 별개로 움직인다. 물론 그 말이 맞기도 합니다. 어, 실물 경기가 좋지 않아도 금융시장은 돈이 풀리면, 음? 그죠? 돈이 풀리면 그 돈이 돈 놓고 돈 먹는 그런 시장이 돼서 올라가기도 해요. 어, 어, 그런 부분이지만 그래서 지금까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왔잖아. 아, 그래서 지금까지. 그리고 어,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중국은 이제 줄어든다고 하지만 믿을 수도 없고, 뭐 실상 이제 걸릴 사람 다 걸려가지고, 예, 중국이 죽을 사람 다 죽고 걸릴 사람 다 걸려서 음, 중국은 좀 주춤한다 하더라도 이 전 세계 다른 이제 세계 전체에 중국을 제외한 세계 전체의 확진자가 중국을 넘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죠. 특히 일단 우리나라도 오늘 삼백삼십 명 정도, 이탈리아도 느닷없이 하루에 백 명씩 계속해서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어, 날씨가 따뜻해지면 괜찮겠지라고 했지만 지금 이란을 비롯한 따뜻한 나라들이 늘어나고 있고 오히려 사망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우리가 메르스 때도 분명히 기억해야 되지만, 어, 유월달, 오월, 유월, 칠월이 심했거든요. 그랬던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이것이 과연 어떨까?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준비하고 대비해서 나쁠 거 없다. 예. 어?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나쁠 거 없습니다. 그럴 것 같으면 보험을 왜 듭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 뭐 내일 당장, 어, 반등을 하냐 떨어지냐 했던 부분들을 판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오늘 어쨌든 트럼프는, 어, 이제 그분의, 에, 가장 강력한 무기인 마우스 신공, 이빨 털기를 오늘 하셨는데 그 부분에서 반영이 어떻게 될란가. 그래서 선물 움직임은 좋지 않습니다만, 어, 선물 움직임은 좋지 않지만 어쨌든 또 막상, 어, 미국 시장이 또 자기네들 열렸을 때 밀렸다가 쫙 당겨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무언가가 탁 이렇게 내놔버리면, 음, 우리나라 시장이 그런 바-, 관점에서 본다거나 했었을 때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파동은 씨 일 에 일, 이, 삼이고 삼 중에서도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삼 다시 사, 삼 다시 오의 움직임이 가고 있는 가능성이 높을 거다. 그러니까 어, 내일도 밀려서 그냥, 음, 있다면 밀리는 거는 문제가 없겠죠. 예, 그런 부분들이지만 만약에 이제 상승을 해서 끝나는 날이 있으면 그때부터는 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다만 제가 여기서 이제 삼 다시, 예, 여기에 삼이면 이제 사가 나가야 되겠죠. 그죠? 일 다시 사가 나가야 되겠죠. 네, 지금 여기가 이제 일 다시 이고, 예, 여기가 일 다시 이고, 그러면 일 다시 이파가 워낙 크고 그 세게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일 다시 사는 이렇게 세게 반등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어, 보통 여기는, 어, 크기도 크고 시간도 길었어요. 일 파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어딘가에 마무리가 되고 사 파 반등이 나온다라면 이것보다는 기간도 짧고, 어, 진폭도 폭도 짧을 거다, 적을 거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관점에서는 사 파 반등을 그러면 크게 보지 말고, 즉 음, 콜이나 어, 이런 부분들 쪽으로 상방 쪽으로 너무 크게 먹으려고 하기보다는, 그리고 주식 같은 경우에도 너무 많은 자금을 투입해 가지고 저점 매수해 가지고 먹으려고 하기보다는 어떤 종목들은 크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겠죠. 하루 이틀만 올라가도 세게 나름 올라갈 수 있을 테니, 하지만 그것이 확률적으로 아주 쉽고 재밌지는 않을 겁니다. 음, 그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 한 차례 더 하락, 오 파 하락이 일 씨 일 오의 하락이 지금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 그런 부분을 차라리 대비하는 게 낫지 않을까. 반등 시에 예, 다시 한번 이제 풋을 잡아보고 또 인버스를 잡아보는 그런 상황들, 이제 올라올 때 또 이제 레버리지는 어, 팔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대응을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데 여기서 굳이 주식을 뭐 턴다거나 손절친다거나 그것도 늦었죠. 그리고 방금 아까 설명을 좀 진지하게 들으셨다면 여기서는 털고 그런 부분보다는 상방 쪽으로 살짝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니까 참고하실 부분인 것 같고요. 지금 아직 그 코스닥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게 제가 지난번에 그랬지만 많이 떨어졌으니까 투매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로 그거 아니라 그랬어요. 투매의 기본적인 개념, 이제 투매가 유발되는 상황 뭐 이런 부분이라면 음, 그런 표현은 맞을지 모르지만 투매를 유발시키는 과정 이런 부분들이면 모르지만 투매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투매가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올라갔다가도 금방 도로 내려와 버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투매가 나올 것 같으면 어 지금 이 신용잔고나 이런 것들도 물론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신용잔고의 날짜는 이틀 전 거라서 그, 그 사이에 많이 털렸을 수도 있죠. 하지만 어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작년 팔월 저점 찍을 때 작년 팔월 저점 찍을 때 신용잔고가 얼마였어요? 팔 조까지 떨어졌습니다. 팔 조, 딱 완전 팔 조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런 관점들을 좀 생각했을 때 현재는 신용잔고가 높은 편이다 하는 저들도 것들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그걸 유발시키기 위한, 유도하기 위한 부분들로 개인들에게 더더욱 야 당신 손실이지 않냐, 야 물 타라 물 타라 물 타라 물 타라, 어차피 올라간다, 시간 지나면 올라가지롱, 시간 지나면 올라가지롱, 이런 한심한 소리를 계속 귀담아 듣게 되죠. 지난 시간 지나고 옛날 것 저 하면서 어 봐라, 특히 미국 특히 미국 거 보여주면서 아 언젠가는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느냐, 봐라 옛날 꽃날에도 그랬다. 근데 문제는 옛날 꽃날에 그래가지고 그때 그렇게 죽었잖아요. 이렇게 폭락을 했어도 올라오지 않았느냐. 근데 그때 손실난 사람들 아직 회복이 안 돼. 그 문제는 뭐냐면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 초반에 꼬꾸라지기 시작해서 지금 회복이 안 되고 있어요. 맞잖아요.
코스피도 코스닥도 여기가 고점인데 어느 세월에 뭐 기다리면 뭘 올라가 올라가기는. 근데 그거를 막상 나중에 그래요, 몇 년 뒤에 올라갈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왜 이 고통을 당하고 있어야 되냐 이거죠. 애초에 당하지 말아야지. 제 관점은 그겁니다. 그래서 늘 조심해서 나쁠 거 없지 않냐, 늘 보험을 들어놓으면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저는 그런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쟤는, 저는 계속 그렇게 어, 경계를 할 수 있게끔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자, 이제 문제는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갭하락이에요. 내일 아니면 오, 주말 지나고 와서 갭하락을 많이 하죠. 지난 이십사일 월요일 날도 마찬가지로 주말 동안에 예, 사태가 심각해져서 갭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이월 십일 같은 경우에도 예, 그죠? 주말 지나고 갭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 어, 내일보다는 오히려 주말 지나고 월요일 날에 갭하락 내지는 갭상승 부분이 될 테니 내일 대응이 중요할 겁니다. 그죠? 내일, 내일 상방이나 하방이든 어떻게든 포지션을 어, 좀 적절하게 잘 잡아놔야 월요일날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무엇. 근데 이제 어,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내가 주식 비중이 많, 많은 사람들은 어차피 갭상승하고 크게 올라가면 그 들고 있는 주식이 올라가서 조금이라도 개선이 될 거고 나아질 건데, 만약에 여기서 갭하락해서 또 폭락을 해버리면 그땐 주식 많은 사람들 속절없이 더 당할 거죠. 그러면 차라리 그렇다고 풋만 음, 사서 넘어가자는 개념은 아니고, 내가 그런 주식이 만약에 폭락이 와서 크게 주저앉아 버렸을 때 입을 수 있는 그 타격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냐. 어휴, 벌써 이렇게 많이 꼬꾸라졌는데 설마 더 떨어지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으나, 그게 바로 이천십팔 년도에 나타났던 유월이나 혹은 시월 장에서 여실히 보여준 겁니다. 이때에도 충분히 떨어졌으나 왔다리 갔다리 지금처럼, 그죠? 지금처럼 오르락내리락 하듯이 지금 코스닥 모습 이랬던 것이 갑자기 툭 더 떨어졌거든요. 예. 이렇게 반등이 작아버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툭 떨어졌다가 갭하락했다가 왔다리 갔다리 했죠. 이번 주처럼 이렇게 움직였지만 오, 그냥 느닷없이 또 툭 떨어져서 가버리는 그런 상황. 그 한 번에 의해서 누군가 또다시 큰 돈을 벌고 누군가 또다시 큰 돈을 잃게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올라가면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내려가면 문제가 되니 문제가 될 때를 대비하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뭐 어차피 작은 돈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우리는 내일 어느 정도 진행을 할 거다. 어, 저는 내일 그렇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조금은 대비하시는 게 좋겠고, 어, 아주 그 이 영상을 통해서는 아주 구체적인 사항들까지 다 설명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시간적인 제한도 있고 또 내용적인 부분들도 이해를 확실하게 하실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어, 짧은 시간에 다 설명드리긴 어려워서, 그리고 대응은 실시간이죠. 예, 실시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아무튼 방향적인 부분들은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따봉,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성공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